Someday 언젠가 우리가 꿈꾸던 일들이 눈앞에 펼쳐질 거야.
그날을 위해 더 걸어야만 하죠. 함께라면 두렵지 않죠.
힘이 들 땐 함께 했던 오늘을 기억할게.
다시 없을 소중했던 추억들,
누구보다 믿어주던 너희들과 함께 someday 다시 웃을 거야.
하나하나 더해지는 바람의 크기만큼 저 하늘 위에 수놓여진 꿈들이
하루하루 지날수록 빛이 나겠죠. 우리의 마음이 더해지면 someday
힘이 들 때 함께했던 오늘을 기억할게.
다시 없을 소중했던 추억들,
소중하게 지켜왔던 우리들의 꿈들을 믿는다면 언젠가 이루어질 거야.
하나하나 더해지는 바람의 크기만큼 저 하늘 위에 수놓여질 꿈들이
하루하루 지날수록 빛이 나겠죠.
빛이
우리의 마음이 더해지면
하늘에 수놓여진 별들이 우리의 길을 비춰주죠.
더 이상 헤매이지 않게 하나하나 더해지는 바람의 크기만큼 빛을 내며 반짝이는 별 저 하늘 위에
간직해온 우리 꿈들, 모두 이루어지겠죠.
소중한 꿈들 다 이루어지겠죠.
우리의 마음이 더해지면 someday.
야, 이거 무대에서 콘서트 때 하면은 이제 사연자분 그리고 우리 배순탁 씨를 위해서 불러준 우리 Someday.
오열각. 진짜 응원해요. 네.
선배님 진짜 응원합니다.
때가 있어요.
네.
때가 있어요.
네, 있긴 한데 목에.
저 너무 늦지 않은가?
자, 우리 펜타곤의 우리 진호 후이 씨 보너스 트랙까지 정말 감사드리고요. 생생한 라이브를 담아내는 스튜디오 음악당.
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할 플레이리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.
여러분 같이 들어요.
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좋았습니다. 너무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